동생네 볼일 보러 온 김에 또 한번 철원 여행입니다. 지금 소이산 모노레일이 핫하다 그래서 모노레일을 한번 타보려고 그랬는데 시간을 놓쳤었는데 워낙 인기가 있는 곳이다 보니까 여기가 매진이 금방 되더라고요. 저 아침에 일찍 와가지고 여기 지금 탑승 시간이 9시부터인데 전날 봤더니 여기 표가 다 매진이 되어 있더라고요. 혹시나 현장에서 발권하는 게 있나 하고 와봤는데 3장이 남아 있습니다. 9시 거 3장 있다고 그래서 저희 같이 타고 올라갑니다. 올라가면서 옆에 여기가 지금 철원평야 쌀이 굉장히 맛있다고 유명한 곳인데 이쪽 지역에 지금 평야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그런 멋진 풍경이 있는 곳이라 그래서 한번 기대하고 있었는데 마침 표가 있어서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여기가 지금 6.25 때 지뢰가 많이 있던 곳이라서 지금 몇십 년 동안 사람이 못 들어갔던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지금 모노레일 산뜻하게 직원분들 굉장히 친절하시네요. 근데 모노레일이 지금 요 6명 탑승하는 건가? 딱 요렇게 탑승하는 건데 굉장히 급경사입니다. 내려서 지금 이렇게 해서 모노레일 내린 다음에도 한 15분에서 20분 정도는 걸어 올라가야지 철원평야를 한눈에 내려다 볼 수 있는 그런 전망대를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굉장히 좋아서 저 먼 곳까지도 지금 다 잘 보이는데요. 지금 여기 올라가는 곳이고 제가 위에서 모노레일 내리는 곳을 지금 찍어봤습니다. 안 걷다가 걸으니까 요 조그만 것도 올라가기가 힘드네요. 계단 올라가기도 힘들고 날씨가 좋으니까 지금 그렇지만 올 여름 날씨는 정말 볕이 너무 뜨거워 가지고 양산 없이는 다니기가 정말 힘듭니다. 한참을 걸어 올라가야 되네요. 왼쪽에 전망대도 보이는데 전망대도 올라가기 힘들어서 패스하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참을 올라가야지 되는데 옆에는 여기가 조경이 일부러 조성된 데가 아니라 자연적으로 된 데라서 이렇게 우리가 쌈박하다는 느낌은 안 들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여기가 옛날에 여기서도 전투가 있었나? 옛날 그 6.25 전쟁 당시에 그런 지역이었다는 그런 생각과 같이 그러고 가고 있으니까 좀 남다른 감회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또 내려가는 곳이 있네요. 또 올라가네요. 이쪽에 지금 시멘트도 정말 오래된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옆에 아는 사람 보이네요. 지금 열심히 또 올라가서 평야가 어디 오면서 보니까 진짜 백마고지도 있고, 백마고지는 또 어떤 곳인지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가보기는 하겠지만은 여기도 되게 그 당시에 전쟁이 여기서 벌어졌던 그런 곳이라는 생각 때문에 그런지 좀 분위기가 그렇습니다. 여기 참호도 있는데 전혀 이렇게 깔끔하게 정비된 상태는 아닙니다. 여기도 지금 자, 지금 여기 너른 평야가 신생대 제4기 때 평강이라는 곳과 오리산이라는 곳에 용암이 흘러내려서 형성된 그런 용암 대지라고 합니다. 정말 보기 힘든 너른 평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소이산이라고 하는 데서 올라와서 이렇게 보면은 저 논들이 노릇노릇하니까 정말 더 예쁘게 보이네요. 저 산 뒤로는 그 북한 경계선 북한이라고 합니다. 새들도 날아다니고 정말 너른 평야가 되게 멋집니다. 어떤 분 그래서 보니까 여기에 지금 해질녘 그 석양은 더욱더 아름답다고 하는데 석양을 보려면은 모노레일을 못 타고 걸어 올라가야 되겠죠. 벌써 이때 갈 때가 9월 달이었는데 지금 빈 곳은 추수가 다 끝난 곳입니다. 굉장히 추수를 빨리 하네. 추석이 아직 지금 남았는데도 일찍 추수를 하나 봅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와서 여기서 너른 평야를 보면서 굉장히들 좋아하시네요. 저도 이 널찍한 곳을 보니까 가슴이 확 트이는 것이 좋습니다. 기회 되시면 한 번씩 모노레일 안 타고도 걸어 올라올 수 있다고 합니다. 걸어서는 한 20분 정도면 걸어 올라올 수 있다고 하니까 그냥 걷기 적당한 곳인 것 같은데, 저희는 지금 어머니 계셔서 내려갈 때도 모노레일을 탔는데, 와, 모노레일 경사가 장난이 아닙니다. 요거 올라가는 모노레일은 저 톱니처럼 돼 있어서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나 봅니다. 경사가 굉장히 급하기 때문에 그냥 미끄러지지 않게 저 톱니로 꽉꽉 잡아가면서 그렇게 올라갑니다. 내려가는 모노레일 그 레일은 이 톱니가 조금 다르네요. 이게 올라갈 때랑 내려갈 때랑 모노레일의 톱니가 다릅니다. 올라갈 때는 굉장히 요철이 강하고 내려가는 건 좀 스무스하게 그렇게 생겼네요. 저쪽에 또 모노레일이 부푼 그 마음을 갖고 올라가시는 분들 한 차 태운 그런 모노레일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너무 경사가 급해갖고 이거 지금 무슨 놀이공원에서 놀이기구 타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이렇게 한 바퀴, 꽃밭 한 바퀴를 돌아서 종착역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역무원들도 지금 친절하시고 소이산 위에만 지금 옛날 분위기, 낙후된 분위기 뭐 이런 거지 다른 데는 굉장히 깔끔하고 지금 멋집니다. 내려와서 저 아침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기 지금 식당 있는데 그 식당도 반찬이랑 맛있게 하시더라고요. 한 번쯤 구경할 만한 멋진 그런 곳입니다.